안녕하세요. 대출이 쉬워지는 대쉬TV입니다. 최근 시중은행 금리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대쉬TV에 문의 주셔서 상담 도움드렸던 분들께는 선접수를 통해서 낮은 금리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시중은행 금리가 크게 오른 현재 기준으로 어떤 대출 상품을 이용하셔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택담보대출은 시중은행 금리가 오르면서 4% 중반 안팎의 금리가 형성되어 있고 지방은행과 보험사의 금리가 좋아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최저금리는 지방은행으로 5년 고정 최저 3.35%고 은행이기 때문에 DSR 40% 조건입니다. 해당 상품으로 많이 몰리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판매 중단이나 금리가 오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가능한 지방은행은 5년 고정 최저 3.75%이고 마찬가지로 DSR 40%로 은행 방문 없이 비대면으로도 접수가 가능합니다. 추가로 DSR 50%인 보험사 상품 하나 같이 전달 드리겠습니다. 5년 고정 3.9%로 시중은행보다 낮은 금리로 가능하며 해당 상품은 부수거래도 전혀 없기 때문에 최저금리 지방은행 상품과 함께 가장 많이 소비자들이 몰리고 있는 상품입니다. 현재 주택담보대출 시장은 단기간에 오른 금리만이 아니라 다양한 대출 규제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은행에 따라 만기를 30년으로 제한하거나 생활자금 대출은 1억 원으로 한도를 제한하고 MCI나 MCG 같은 보증보험 가입을 제한하는 등 대출 한도를 낮추는 규제까지 생기다 보니 주택 구매를 준비하던 분들이나 생활비 대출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정말 큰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당분간 주택담보대출이 점점 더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되니 대출 계획이 있으시면 접수를 조금 서두르시고 꼭 대쉬TV로 문의 주셔서 최저금리 비교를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전세자금 대출입니다. 주담대 금리가 오르면서 전세자금 대출 금리도 많이 상승했는데요. 전세대출도 마찬가지로 지방은행의 금리가 더 낮은 상황입니다. 지방은행의 경우 12개월 변동금리일 때 최저금리 3.79%, 대출금액이 3억 원 이상이라면 2년 고정금리로 3.45%도 가능합니다. 시중은행이라면 6개월 변동금리일 때 최저 3.94% 가능한 상품이 현재 가장 낮은 상품입니다. 최저금리 금융사 위주로 간략하게 내용 전달드렸는데요. 금리를 알고 싶으신 금융사가 있거나 대출 상담이 필요한 경우 상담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댓글창에 카톡과 상담 링크 남겨드릴 테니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